십일월 이십팔일 대림절 첫째 주일 어린이부 말씀은 누가복음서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그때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칙령을 내려 온 세계가 호적 등록을 하게 되었는데 이 첫 번째 호적 등록은 구레뇨가 시리아의 총독으로 있을 때에 시행한 것이다. 모든 사람이 호적 등록을 하러 저마다 자기 고향으로 갔다. 요셉은 다윗 가문의 자손이므로 갈릴리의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에 있는 베들레헴이라는 다윗의 동네로 자기의 약혼자인 마리아와 함께 등록을 하러 올라갔다. 그때 마리아는 임신 중이었는데 그들이 거기에 머물러 있는 동안에 마리아가 해산할 날이 되었다. 마리아가 첫 아들을 낳아서 포대기에 싸서 구유에 눕혀두었다. 여관에는 그들이 들어갈 방이 없었기 때문이다. 아멘. 벙커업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 낙엽이 다 떨어지고 날씨가 더 많이 추워졌어요. 다음 주부터는 이제 완전히 겨울이 된다고 하니까 우리 친구들 감기 조심하세요. 음, 혹시 우리 친구들 비가 갑자기 쏟아지는데 우산이 없어서 누군가가 데리러 오기를 기다렸던 적이 있나요? 비바람이 거세게 몰아치고 우르르 쾅쾅 천둥 번개가 더 세게 내리칠수록 아, 누가 나를 데리러 와줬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크게 들 거예요. 그렇죠? 음, 아주 아주 오래전에 예수님을 기다리던 사람들도 그랬어요. 우산도 없이 거센 비바람을 다 맞는 것처럼 매일매일이 힘들었던 사람들이었지요. 따돌림에 시달리고 갈 곳이 없이 쫓겨나고 배고프고 무시를 당하는 서러운 사람들은 아, 누군가가 와서 나를 구해주었으면, 아, 누군가가 나의 친구가 되어주고 나를 도와주었으면 하는 마음을 아주 아주 간절하게 가지게 되었지요. 그런 간절한 기다림 끝에 한 아기가 이 세상에 왔어요. 슬픔과 고통이 비바람처럼 몰아치는 그런 사람들에게 우산이 되어주고 또 온 세상 사람들을 사랑으로 구해줄 아주 특별한 아기였죠. 아기는 원래 가장 따뜻하고 가장 안전한 곳에서 태어나야 했지만 이 아기는 세상에 나오는 순간 가장 포근하고 따뜻한 곳에 있지 않았어요. 이 아기는 병원도 아니고 또 따뜻한 집도 아니고 가장 안전한 어딘가도 아닌 바람이 거세게 불고 냄새가 많이 나고 아주 아주 불편한 가축들의 우리에서 태어났어요.
이 세상의 아픔과 어둠을 곳곳이 비춰줄, 그리고 온 세상을 사랑으로 구해줄 아주 특별한 아기였지만 가장 낮은 자리, 가장 볼품없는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온 거예요. 사람들은 이 특별한 아기를 알아보지 못했어요. 이 아기의 엄마였던 마리아는 아기가 곧 나올 만큼 배가 많이 부른 임산부였지만 몸을 높여서 쉴 곳이 없었어요. 똑똑똑, 빈 방이 있나요? 아기가 나오려고 해요. 똑똑똑, 빈 방이 있나요? 아무리 여기저기 문을 두드려 보아도 마리아와 아기가 쉴 곳은 없었어요. 뱃속의 아기와 마리아는 갈 곳이 없어서 여기저기를 계속 돌아다녀야만 했지요. 가는 곳마다 환영도 받지 못하고 쫓겨나다시피 한 마리아는 결국 말들이 잠자는 마구간에 들어가서 아기를 낳게 되었어요. 그 아기는 사람들이 아주 오랫동안 기다린 바로 그분이었지만 사람들은 그 아기를 알아보지 못했어요. 그 아기는 누구였을까요? 맞아요. 바로 우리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셨어요. 예수님은 가장 낮은 자리에 가장 약한 아기의 모습으로 오셔서 외롭고 힘든 사람들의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예수님은 절망에 빠지고 슬픔에 빠진 사람들을 일으키시고 사랑으로 함께 살 수 있는 법을 알려주셨어요. 또 몇몇 사람들만 행복한 가짜 평화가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행복할 수 있는 그런 진정한 평화가 무엇인지도 알려주셨지요. 사람들의 욕심과 이기심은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죽게 만들었지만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은 죽음도 막을 수 없었어요. 결국 예수님은 죽음을 뚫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새로운 희망을 보여주셨지요. 이천 년 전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리던 그 사람들처럼 우리들도 예수님을 기다려요. 그리고 특별히 성탄절을 맞기 사 주 전부터 교회는 대림절이라고 하는 그 대-, 교회 달력을 지키면서 예수님을 특별히 기억하고 또 기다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요. 오늘이 바로 그 대림절의 시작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이 사 주 동안의 시간 동안 바로 지금 예수님을 가장 간절히 기다리는 사람은 누구일지 곰곰이 생각해 보려고 해요. 아무리 문을 두드려도 환영받지 못하는 친구들, 갈 곳이 없어서 쉴 곳이 없어서 여기저기 떠돌아다녀야 하는 그런 친구들, 사람들이 귀찮아하고 아무도 반기지 않는 그런 친구들, 가장 낮은 자리로, 가장 볼품없는 자리로 계속 계속 밀려나는 그 친구들. 이 친구들은 아마 누구보다 간절하게 예수님을 기다릴 거예요. 우리는 이런 친구들을 반겨주고 아주 따뜻하게 맞아들일 수 있어야 해요. 누구보다 이 친구들을 소중하고 귀하게 대하고 섬길 수 있어야 해요. 이천 년 전처럼 어쩌면 우리 예수님이 그런 친구들의 모습으로 우리 곁에 오실지도 모르거든요. 사랑하는 벙커업 친구들, 우리 예수님은 멋진 늠름한 왕의 모습, 힘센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 곁에 오시지 않으세요. 이천 년 전 마구간에서 말 밥통이에 누여있던 그 힘없는 아기 예수님처럼 우리 예수님은 가장 낮은 자리, 가장 볼품없는 모습으로 우리 곁에 또 오실 거예요. 예수님을 기억하고 기다리는 이 시간, 우리 친구들이 친구들 사이에서 밀려나고 환영받지 못하는 그 친구들에게 자리를 내어주고 또 그 친구들을 소중히 대해주면서 예수님께 자리를 내어드리고 예수님을 가장 소중히 섬기는 그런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벙커업 선생님들 그리고 제가 항상 응원하고 기도할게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람들이 오랫동안 기도하고 기다렸던 예수님이 오셨지만 사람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가장 초라한 자리에 가장 볼품없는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을 아무도 반겨주지 않았어요. 하지만 하나님, 우리는 꼭 기억하게 해주세요. 가장 간절히 예수님을 기다리는 밀려나고 쫓겨난 사람들의 모습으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다는 것을 꼭 우리가 기억하게 해주시고, 밀려난 친구에게 자리를 내어주고 환영받지 못하는 친구들을 예수님 대하듯 귀하게 대하면서 예수님을 잘 기다리는 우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